2025년 6월 23일 고영에 대한 매매 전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가지 이슈가 있고요. 그 안에서 실적 분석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업이익이 2024년에 3억에서 85억으로 거의 5배 이상 상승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당기순이익 역시 억 원이 제일 저점에서 turnaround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분기 실적으로 보더라도 영업이익 역시 70% 정도 상승 여력이 있고요. 당기순이익은 프로가 넘게 상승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작년 실적이 줄어들게 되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1분기에 미국에 대한 임상시험이 통과를 하게 되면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 이후에 미국에 함께 조정을 받게 되면서 역시 같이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최근에 들어서 이중바닥이 형성되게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. 매수 타이밍으로 보게 되면 450원에서 1,600원 사이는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손절가는 타이트하게 잡고 대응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11,150원이 있죠. 16,150원 전후가 손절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목표가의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17,800 이전의 저항 부근이었죠. 이 가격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중장기로 본다라고 하면 이전의 고점 부근이었던 2,000원 부근 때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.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